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과 합동총회가 설립 백이 주년을 맞아 각각 기념 예배를 드렸습니다. 합동총회는 교회의 단합을 통해 이단 문제에 대처할 것을, 또 통합총회는 세상으로부터의 신뢰를 얻기 위해 교회의 본질로 돌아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최현원 기자입니다.
창립 백이 주년을 맞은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과 통합. 합동총회는 서울 대치동 총회회관에서, 통합총회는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교단 임원과 총회 본부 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각각 예배를 드렸습니다. 양교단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드렸으며 앞으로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나눔의 교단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합동총회 총회장 안명환 목사는 믿음을 선택한 성도들이라는 주제의 설교 말씀에서 개혁주의 신앙으로 결속해 이단 문제에 대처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안 목사는 슬픔과 좌절의 역사에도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여기까지 왔다며 백 년을 지켜온 신앙으로 우리 안에서 분쟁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 믿음을 선물로 받은 우리 자녀들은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선한 일을 위해서 지어주셨기 때문에 그 선한 일을 하는데 그 중에 선한 일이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제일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합동총회는 기념예배에 이어 서울 승동교회와 목포 장흥중앙교회, 부산 초량교회를 비롯해 합동 소속 백 년 이상 된 교회들에게 기념패를 수여했습니다. 같은 시간 통합총회는 신앙고백서를 함께 낭독하고 성찬 예식에 참여하며 창립 백이 주년을 기념했습니다. 에반에셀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한 총회장 김동현 목사는 사랑 가운데 하나 되는 것이 한국교회를 살리는 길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목사는 세상으로부터 신뢰받지 못하는 한국교회가 회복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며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넓히는 일에 앞장서길 권면했습니다.
이제 교회들 안에 있는 불필요하고 무의미한 갈등을 접고 진리 가운데 우리는 하나가 되도록 애써야 합니다. 사랑 가운데 하나가 되는 그것이야말로 교회를 살리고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는 것입니다.
통합총회는 매년 구월 첫째 주를 총회 주일로 지키고 있으며 올해는 그리스도인 복음으로 사는 사람을 주제로 전국교회가 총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한편 예장합동총회는 이천십삼 년을 기준으로 백사십삼 개 노회와 일만 천오백구십삼 개 교회에 이백팔십오만 명의 교인들이 있으며 예장통합총회는 육십오 개 노회, 팔천오백구십이 개 교회에 이백팔십만 명의 교인이 등록돼 있습니다. C채널 뉴스 최은원입니다.